너 차기범 살인마 딸이라며? 공난숙의 그 한마디가 회의실 공기를 갈랐습니다. 말이 떨어지는 순간 정원의 얼굴빛은 창백해졌고 심장은 뒤틀리듯 뛰었습니다. 차기범. 아버지의 이름이 이곳에서 저토록 가차없이 불려질 줄은 몰랐습니다. 정원은 손을 꽉 쥐며 숨을 삼켰습니다. 겨우 입술을 떼어 누가 그런 말을 이라고 말했지만 목소리 끝은 갈라져 있었습니다. 난숙은 등을 기댄 채 서늘한 눈빛으로 내려다보다가 비웃음을 가죽처럼 늘였어요. 누가 아니라 다 아는 사실이야. 네가 아무리 주영채 흉내를 내고 화려한 겉모습을 걸쳐도 그 피는 못 속여. 차기범의 딸이라는 꼬리표가 널 평생 쫓아다닐 거다. 그 말 하나로 방 안은 소용돌이치는 시선으로 가득 찼습니다. 정원은 잠깐 무너질 것 같았지만 이내 투명한 결의로 얼굴을 꾸려 올렸습니다. 맞아요. 제 아버지가 차기범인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걸로 제 인생 전체가 정의되진 않아요. 아버지의 죄를 제가 평생 지고 살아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난숙의 눈이 딱 굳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반격에 잠깐 말문이 막혔던 겁니다. 정원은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떨리는 숨을 먹어 삼키며 더 크게 말했습니다. 회장님 말대로 꼬리표가 따라다닐지 몰라도 저는 그 꼬리표를 벗기려 여기 있습니다. 제 아버지의 결백을 밝힐 겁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제가 직접 만든 삶이에요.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을 겁니다. 그 말은 단단했고 그 단단함이 놀라웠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입구 쪽에서 낮고 굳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영채 씨. 세훈이 문틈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어두웠고 눈은 흔들렸습니다. 상황을 거의 다 들은 모양이었습니다. 난숙은 기다렸다는 듯 더 날이 섰습니다. 잘 됐네. 진짜 얼굴을 남자 앞에서 보여주지 그러니? 그게 전부 확실해질 테니. 세훈의 걸음은 느리게 다가왔습니다. 시선은 정원에게 고정되어 있었고 숨소리만이 가까워져 갔습니다. 방금 무슨 말이야? 내 아버지가 차기범이라는 게 사실이야? 정원은 숨이 막혔습니다. 이 순간이 올 줄 몰랐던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갑자기 밀려오는 질문 앞에서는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지금은 말할 수 없어요. 나중에라고만 말했습니다. 세훈의 얼굴에는 분노가 맴돌았지만 그 밑에는 놓지 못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나중? 또 나중? 언제까지 숨길 건데? 내가 알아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뭐야? 그의 말은 날카로웠습니다. 정원은 고개를 숙이고 속으로 외쳤습니다. 들키면 다 끝나. 이 가짜가 깨지면 난 아무것도 남지 않아. 하지만 입으로는 무서워요. 들킬까봐, 이 모든 게 사라질까봐. 라고 고백했습니다. 눈물이 뜨거웠지만 그녀는 흘리지 않았습니다. 눈물은 절제의 가장자리에서 굳건히 지켜졌습니다. 세훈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분노는 뜨거웠고 혼란은 깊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말보다도 무겁게 전달된 건 그의 결의였습니다. 그는 정원의 어깨를 잡고 낮게 말했습니다. 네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차근차근 알게 해볼게. 하지만 숨기면 난 널 잃을지도 몰라. 짧은 경고이자 다짐이었습니다. 정원은 그 말을 듣고 숨을 삼켰습니다.
눈앞이 흐려졌지만 어딘가 단단한 것이 배어들었습니다. 문득 전화 진동 소리가 들렸고 화면엔 발신자명이 뜨지 않은 짧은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지금 당장 오라. 그런 톤은 아니었지만 읽자마자 손이 떨렸습니다. 장면은 빠르게 전환되어 파리의 새벽 공항 브이아이피 라운지로 넘어갔습니다. 분위기는 냉정했고 공항의 차가운 공기는 사람들의 열기를 식혔습니다. 공난숙은 비행기표를 끊고 급히 파리로 날아온 직후였고 그녀의 얼굴에는 불같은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그가 도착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내 딸을 바로잡을 것이다. 라는 마음이었죠. 파리의 한 호텔 로비에서 공난숙은 딸 주영채와 마주했습니다. 주영채는 불편한 미소를 띠고 있었고 옆에는 남자가 없었습니다. 어딘가 잔뜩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표정이었죠. 난숙은 딸을 향해 다그쳤습니다. 네가 남자 따라 파리까지 갔다고 들었어. 그 남자가 바람 피웠다고? 네가 그 꼴을 당하고 있었을 줄이야. 이건 엄마가 참을 수 없는 일이야. 주영채는 처음엔 불편한 표정으로 반항했지만 곧 공난숙의 말에 배가 아파지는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공난숙은 말꼬리를 비틀며 더 직설적으로 내뱉었습니다. 그년이 내 행세를 하면서 내가 누려야 할 것들 누리고 너가 받아야 할 사랑들을 가로채 받으면서 희희덕 거리는 꼴이 얼마나 역겨운지 알아? 네가 주영채인데? 주영채가 여기 버젓이 이렇게 있는데 말이야. 그년이 마치 지가 진짜인 양 착각하고 있는 꼴을 내가 얼마나 참기 힘든지 알겠어? 당장 돌아와서 바로 잡아. 가만히 두면 더 큰 일 난다. 그 말은 직격탄이었습니다. 주영채의 눈빛이 순간 검게 변했습니다. 속에서 치미는 배가 아픈 감정, 타인의 삶을 잠깐 빌려 더 잘 사는 풍경에 대한 치욕과 질투 이복합하게 일었죠. 그녀는 입술을 깨물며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공주 자리 좀 맛보게 해줬다고 아주 신이 났나 보네, 차정원. 그 말을 듣고 보니 또 짜증이 나긴 하네. 쥐뿔도 없는 게 내 덕에 공주 행세하면서 신이 나도 적당히 티내지. 공난숙은 한 걸음 다가가 딸의 어깨를 움켜쥐었습니다. 걔가 감히 우리 집안을 우롱할 순 없어. 내 자린 너밖에 못 지켜. 그년이 내 자리에서 편히 숨쉬는 꼴 엄마가 볼 수 없어. 공난숙의 목소리는 단호했고 복수와 체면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주영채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뜨면서 단호한 결심을 표정에 담았습니다. 그럼 내가 직접 가서 빼앗아오겠어. 내가 내 자리를 당장 되찾고 차정원이 자기 위치가 원래 어디였는지 다시 정신 차리게 해줄 거야. 그년이 내 행세하며 편히 살도록 두진 않을 거야. 말은 차가웠고 그 속엔 복수의 불꽃이 반짝였습니다. 공난숙은 입술을 굳게 다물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바로 그거다. 가서 당당히 내 자리를 되찾아와라. 난 내 뒤를 보겠다. 그 장면은 정원에게 전달되었고 정원은 파리에서 벌어진 두 사람의 대화를 모른 채 화면 속으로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원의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 있었고 메시지창에는 자신이 보낸 회장님이 너 찾으러 왔다. 지금 당장 도망쳐라는 문구가 남아 있었습니다. 정원이 보낸 그 메시지는 위기처럼 포장된 경고였지만 속마음 한켠에는 주영채의 자리를 빼앗고자 하는 욕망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손가락 하나를 더듬어 메시지를 지웠습니다. 정원은 거울 앞에 다시 섰습니다. 곰인형을 꼭 쥐고 있던 손이 조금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는 나도 물어볼 질문이 있다. 그녀는 중얼거렸습니다. 어떻게 끝낼까? 도망칠까? 아니면 더 깊이 들어가 잡아먹을까? 그날 밤 세훈은 복잡한 얼굴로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영채 씨의 모습과 정원의 눈빛이 뒤섞여 머릿속에서 돌고 있었습니다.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하는가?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고 답을 찾지 못한 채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정원은 헤라에게서 온 메시지를 보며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내일 시간 괜찮아요? 헤라의 단호한 문장에 심장이 또 다시 조여왔습니다. 정원은 손가락으로 네라고 답하며 이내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이번에는 묻겠다. 내가 원하는 걸 직접 물어보겠다. 정적이 깔린 방 안에서 정원의 눈빛은 더 이상 단지 두려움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집요함이 스며들었습니다. 이제 사건은 단순한 발각의 위기를 넘어 누가 누구의 삶을 차지할 것인가를 건 전쟁의 서막으로 접어들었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문득 잠이 달아났습니다. 정원은 휴대폰 불빛만 켜둔 채 헤라에게서 온 내일 시간 괜찮아요? 그 문장을 다시 읽었습니다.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숨을 길게 내쉬고 화면을 닫았습니다. 지금은 잠들 수 없었습니다. 눈을 감으면 파리의 로비, 공난숙의 얼굴, 그리고 돌아오겠다고 다짐하던 주영채의 입술이 떠올랐습니다. 마음이 갈라졌습니다. 도망치라는 문자를 보낸 사람은 자신이었는데 속마음은 정반대였습니다. 돌아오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면 끝이니까. 돌아오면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니까. 아침이 밝았습니다. 헤라와 마주 앉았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로즈티에서 은은한 향이 올라왔습니다. 헤라는 오래 기다렸다는 듯 말없이 잔을 돌렸습니다. 정원의 시선이 조심스럽게 흔들렸습니다. 먼저 말을 꺼낸 건 헤라였습니다. 영채 씨, 어제도 답장을 받았죠. 고마워요. 짧은 인사였습니다. 그러나 어조에는 유난히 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헤라는 잔을 내려놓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대답을 지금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나중이어도 됩니다. 다만 거짓으로 건너뛰지는 말아주세요. 정원은 숨을 삼켰습니다. 헤라의 눈빛은 단단했지만 어딘가 젖어 있었습니다. 부회장님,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당신으로 살고 있나요? 정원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목구멍에서 소리가 묶였습니다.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헤라는 고개를 아주 천천히 저었습니다. 아닐 겁니다. 선이 그렇게 달라지려면 바닥을 한번 치고 올라와야 하거든요. 사람의 선이 달라질 때가 있어요. 누구 이름을 걸치든 무엇을 숨기든 손끝은 진실을 알고 있어요. 정원의 손이 잔 옆에서 멈췄습니다.
헤라의 말은 빙빙 돌지 않았습니다. 정직했습니다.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부회장님, 당신이 누구든 내게는 이상하게 익숙합니다. 이유가 있다면 언젠가 그 이유를 내가 먼저 묻지 않아도 당신이 말해주길 바랍니다. 정원은 시선을 내리깔았습니다. 네. 숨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다만 마음 깊은 곳 어딘가가 미세하게 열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열린 틈으로 허기와 죄책 그리고 기묘한 안도가 섞인 공기가 들어왔습니다. 그 시각 공난숙은 국내로 돌아오는 항공편 예약을 변경하고 있었습니다. 파리 호텔에서 딸을 잡아 일으켰고 일정을 강제로 끌어당겼습니다. 이틀? 아니, 오늘 밤 비행기로. 전화를 끊으며 독백처럼 내뱉었습니다. 그년이 내 행세하면서 진짜 자기가 주영채인 줄 착각하고 사는 꼴 내가 두 눈으로 보고 왔다. 돌아가서 바로 잡는다. 옆에 선 주영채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눈가가 번들거렸습니다. 배가 뒤틀렸습니다. 엄마, 내가 가서 정리할게. 목소리는 힘이 없었지만 어딘가 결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내 자린 내 거니까. 회사 로비는 낮부터 웅성거렸습니다. 밤사이 또 다른 사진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백화점에서 헤라와 함께 있는 정원의 옆모습, 웨딩샵에서 무너질 듯 서있던 실루엣, 그리고 식당 앞에서 세훈과 마주 선 장면까지 이어진 합성 같은 파편들이었습니다. 누군가 교묘하게 이어붙인 듯 보였습니다. 캡션 한 줄이 따라 붙었습니다. 진짜는 누구인가? 이름을 콕 짚지 않았는데도 모두가 대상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시선이 무겁게 따라다녔습니다. 세훈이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 관리팀장이 달려와 속삭였습니다. 기사 대응 자료 정리했습니다. 세훈은 받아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단 내놓지 마요. 섣불리 움직이면 더 키웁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큰 결심이 실려 있었습니다. 손에 쥔 서류가 미세하게 구겨졌습니다. 연락을 끊었던 주영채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곧 들어간다. 단 세 글자. 세훈은 화면을 한참 바라보다 지워진 대화창을 떠올렸습니다. 영채 씨가 정말 누구인지 내가 정답을 갖고 있는 게 맞나? 생각이 또다시 어지러워졌습니다. 정원은 임시로 잡힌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말수가 적었습니다. 누군가 보고를 하다가 멈칫했습니다. 정원의 표정을 보곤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회의가 끝나자 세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 눈을 피해 복도 끝으로 걸음을 옮겼습니다. 바람이 약하게 스며들어오는 창가였습니다. 영채 씨. 정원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시선이 닿았습니다. 도망칠 공간이 없었습니다. 어제 미안했어. 세훈이 먼저 말했습니다. 나도 감정이 앞섰어. 그런데 오늘은 그냥 묻지 않을게. 정원이 눈을 깜빡였습니다. 묻지 않는다고요? 응. 오늘은 그냥 걷자. 말 안 해도 돼. 그런데 한 가지만 부탁할게. 뭔데? 거짓으로 나를 지키지 마. 세훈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차라리 침묵하더라도 거짓으로 날 붙잡지 마. 정원은 눈을 피했습니다. 알겠어. 그리고 오늘 저녁 같이 있어줄래? 세훈의 억눌린 호흡이 가까워졌습니다.
복잡한 날이야. 내가 곁에 있어야 할 것 같아. 정원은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러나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하늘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시간 괜찮으세요? 정원은 짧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네. 약속한 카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하늘은 늘 깔끔한 셔츠를 입고 있었습니다. 말투는 한결같이 조심스러웠습니다. 많이 힘드셨죠? 조금요. 파리에서 공회장님이 영채 씨를 데리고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오늘 밤 비행기입니다. 정원의 손이 멈췄습니다. 커피잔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오늘 밤. 네. 그래서 몇 가지 가능성을 정리했습니다. 하늘이 종이를 꺼냈습니다. 첫째, 공회장님이 바로 언론 노출을 시도. 둘째, 진짜 주영채의 등장으로 내부 압박 가중. 셋째, 부회장님과의 관계가. 하늘은 문장을 끝내지 못했습니다. 정원의 표정이 이미 변했음을 봤기 때문이었습니다. 정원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늘씨. 네. 저 이제 더는 도망 못 가요. 하늘의 눈빛이 단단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옆에 있겠습니다. 위험해지면 바로 제게 연락주세요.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고마워요. 하늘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말을 올렸습니다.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말씀하세요. 정원 씨가 원하는 건 무엇입니까? 정말로. 정원은 바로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 자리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도 뒤섞였습니다. 그리고 이름. 오래전 잃어버린 자신의 이름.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저는요. 말끝이 떨렸습니다. 끝까지 가보고 싶어요. 빌려 쓰는 삶이 아니라 제 것으로. 하늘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오후가 지났습니다. 헤라가 정원을 불렀습니다. 긴 복도를 함께 걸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뒤에서 따라붙었습니다. 헤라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힐 때까지 단지 조용히 손에 든 서류를 꼭 쥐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영채 씨. 네. 아까 질문 잊지 마요. 당신이 당신으로 살고 있는지. 그 질문만 잊지 않으면 됩니다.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문득 헤라가 나가지 않았습니다. 얼굴을 살짝 돌려 정원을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저녁엔 바람이 찰 겁니다. 감기 조심하고. 짧은 배려였습니다. 문이 닫히며 숨이 막힐 듯 했습니다. 정원은 그 자리에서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낯설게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이름 붙일 수 없었지만 어딘가가 확실히 흔들렸습니다. 저녁 약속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세훈은 벌써 와 있었습니다. 그는 잠깐 웃었습니다. 왔네. 의자는 서로 마주보고 있었지만 사이에 적당한 거리를 남겼습니다. 오늘 밤 비행기로 온대. 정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가?
영채가. 세훈의 눈이 굳었습니다. 그래. 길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컵에 맺힌 물방울이 흘러내렸습니다. 시간이 늘어졌습니다. 무섭지 않아? 세훈이 물었습니다. 무서워. 정원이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도망 안 가? 안 가. 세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그럼 옆에 있을게. 고마워. 근데 약속해줘. 뭘? 오늘은 거짓말하지 않기. 정원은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노력할게. 식당을 나와 바람을 맞았습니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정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세훈이 조심스럽게 손등을 잡았습니다. 괜찮아. 그 한마디가 길게 남았습니다. 정원은 고개를 숙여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 앞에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지난번과 같은 종류였습니다. 봉투를 열었습니다. 이번 사진은 공항이었습니다. 도착 게이트 앞 웰컴 간판 아래 공난숙과 주영채가 함께 서 있는 모습. 뒷면에는 또 하나의 캡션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인이 온다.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봉투를 쥔 손이 얼었습니다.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그러다 휴대폰을 들어 하늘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왔어요. 곧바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사진 보셨군요. 네. 움직이겠습니다. 지금부터 가까운 거리에서 대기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전화를 끊고도 문 앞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와 불을 켰습니다. 고민형을 안았습니다. 방 안의 공기가 낯설게 무거웠습니다. 한편 파리발 항공기는 이미 인천 상공에 진입하고 있었습니다. 주영채는 창밖을 봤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깔렸습니다. 마음이 복잡하게 일렁였습니다. 모멸감과 질투 그리고 승부욕이 섞였습니다. 공항에 내리자마자 공난숙이 팔꿈치를 가볍게 잡았습니다. 정신 차려. 오늘 밤부터가 시작이야. 알아. 그년이 내 행세하며 쌓아놓은 것들. 하나씩 돌려놔. 내 자리, 내 이름, 내 남자. 전부. 알아. 입술이 굳게 닫혔습니다. 발걸음에 힘이 실렸습니다. 그 시간 헤라는 집 서재에서 오래된 상자를 꺼내고 있었습니다. 노란색으로 바랜 사진이 나왔습니다. 아이의 작은 손이 곰인형을 쥔 사진. 사진 가장자리가 닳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잠깐 떨렸습니다. 헤라는 사진을 제자리로 넣었습니다. 불을 끄려다가 멈춰섰습니다. 마음속에서 오래된 목소리가 올라왔습니다. 수아. 입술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그 이름을 소리내어 부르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방 안의 공기가 천천히 흔들렸습니다. 밤이 깊어가는 동안 도시는 서서히 움직였습니다. 기사 몇 개가 더 올라왔습니다. 진짜가 온다. 재벌가 며느리 후보, 이중생활 의혹? 직접적인 이름은 없었지만 손가락질은 더 노골적이었습니다. 댓글이 쌓였습니다. 말들이 칼이 되어 튕겼습니다. 정원은 침대 모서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메시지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발신자 비공개. 내일 점심. 홀 삼. 간단했습니다. 누군지 감이 왔습니다. 공난숙. 심장은 뛰었지만 오히려 생각은 차분해졌습니다. 피하지 않는다. 문득 창밖에서 차가 멈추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세훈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그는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잠깐 괜찮지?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둘은 말없이 거실에 앉았습니다. 티비도 켜지 않았습니다. 불빛 하나에 두 사람의 그림자만 길게 늘어졌습니다. 영채 씨. 응. 내가 지금 어디에 서야 하는지 모르겠다. 세훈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근데 하나만은 알아. 내가 널 밀어내면 난 후회한다. 정원의 가슴이 조용히 울렸습니다. 그럼 서 있어. 옆에. 그래. 밤이 더 깊었습니다. 서로의 숨결이 가까워졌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말이 비밀을 깨뜨릴까봐 침묵이 더 단단한 약속이 되어 주었습니다. 새벽녘 공난숙의 메시지가 또 왔습니다. 내일 점심 늦지 마. 그 밑에 짧은 한 줄이 덧붙었습니다. 주인 앞에서는 예의를 지켜. 정원은 휴대폰을 내려놓고 웃음을 아주 작게 한 번 흘렸습니다. 긴장과 체념 사이를 오가는 웃음이었습니다. 그러고는 거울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예의는 지켜. 대신 물러서진 않아. 아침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낮. 홀 삼. 자리에 앉으면 말들이 칼처럼 오갈 것입니다. 오늘 밤은 마지막 숨고르기였습니다. 정원은 불을 끄고 눈을 감았습니다. 손끝이 여전히 떨렸지만 마음의 중심은 아주 조금 제자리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공항 도착장 자동문이 열리며 두 사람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공난숙 그리고 주영채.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기자가 몇 명 달라붙었습니다. 귀국 이유가 공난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손짓 한 번으로 길을 열었습니다. 주영채는 잠깐 멈춰섰습니다. 고개를 들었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입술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돌려받으러 왔습니다. 짧은 선언이었습니다. 그러나 충분했습니다. 소리가 파도처럼 번졌습니다. 정원은 같은 시간 거울 앞에서 마지막 단추를 채우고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을 정리하고 손목에 작은 펜던트를 걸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전쟁터로 나가는 병사처럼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었습니다. 복도에 하늘이 서 있었습니다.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고마워요. 오늘은 무모하지 않게. 네. 대신 굽히지 않게. 계단을 내려가며 정원은 생각했습니다. 누가 주인인지 누가 손님인지 오늘은 내가 묻는다. 마음의 속도가 일정해졌습니다. 발걸음이 바닥을 단단히 밟았습니다. 문이 열리고 밖의 빛이 눈앞에 쏟아졌습니다. 문이 열리자마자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이미 몇몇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 가운데에는 공난숙과 주영채가 앉아 있었습니다. 문득 모든 시선이 정원에게 향했습니다. 발걸음마다 바닥이 갈라질 것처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정원은 한숨 길게 내쉰 후 자리로 나아갔습니다.
의자가 당겨지고 바로 맞은편에 앉아있던 공난숙이 날카롭게 입술을 움직였습니다. 왔네. 생각보다 당당하잖아. 정원은 억지로 웃음을 띄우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늦지 않게 오라 하셔서요. 주영채가 비웃음 섞인 미소를 흘렸습니다. 머리칼을 넘기며 입술을 매섭게 비틀었습니다. 차정원 아니지. 지금은 내가 돼 있겠네. 한 달만 대신해달라 했더니 아주 자기 인생처럼 살고 있었더라. 그 자리가 그렇게 달콤했어? 정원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지만 곧 단단히 고정되었습니다. 넌 나한테 부탁했잖아. 너 대신 해달라고. 나는 내 부탁을 들어준 것뿐이야. 부탁? 영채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부탁을 들어줬다고? 네가 좋아서 한 거잖아. 그 남자, 그 집, 그 이름까지 네가 다 탐냈잖아. 공난숙이 손바닥으로 테이블을 쾅 치며 말을 잘랐습니다. 맞아. 내가 했던 말 잊었니? 그년이 내 행세하면서 진짜 주영채인 줄 착각하며 사는 꼴이 얼마나 역겨운지 아냐? 오늘 여기서 끝내. 진짜와 가짜, 주인과 손님. 이 자리에서 바로 잡자. 순간 정원의 숨이 막혔습니다. 시선이 날카롭게 몰렸습니다. 벽 너머에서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이며 새어 들어왔습니다. 이 모든 게 곧 밖으로 퍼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세훈이 들어섰습니다. 날선 공기를 가르며 곧바로 정원 쪽으로 향했습니다. 의도적으로 그녀 옆자리에 앉아버렸습니다. 영채씨, 늦었네. 짧은 인사였지만 그의 시선은 모든 말 대신이었습니다. 나는 내 편에 서 있겠다. 난숙은 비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참 어리석네. 네가 진짜 누군지도 모르고 저러고 앉아있구나. 세훈의 눈빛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회장님, 누가 진짜인지 그게 지금 중요합니까? 제 눈앞에 있는 사람이 내가 선택한 사람입니다. 정원의 심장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두려움이 더 짙어졌습니다. 세훈의 믿음을 얻었지만 바로 옆에서 주영채의 눈빛은 질투와 증오로 타올랐습니다. 주영채는 입술을 깨물며 웃었습니다. 그래. 좋아. 그렇다면 내 차례네. 그녀는 가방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안에는 반지가 들어있었습니다. 빛이 번쩍였습니다. 이거 내가 낀 적 없지? 세훈 씨가 준 프로포즈 반지. 영채는 정원에게 상자를 밀어붙였습니다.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오늘 증명해보자고. 정원의 손이 떨렸습니다. 순간 그 반지가 눈앞에서 거대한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손을 뻗어 상자를 닫았습니다. 주영채. 네가 진짜라 해도 내가 살아온 이 시간은 가짜가 아니야. 정원은 떨리는 목소리로 선언했습니다. 난 이제 더 이상 물러나지 않아. 내 자리를 빌려 쓴 게 아니야. 내가 선택해서 살아낸 거야. 그러니 돌려줄 생각 없어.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모든 사람이 숨을 삼켰습니다. 주영채의 눈동자가 흔들리다가 곧 불길처럼 치솟았습니다. 뭐라고? 정원은 세훈의 손을 잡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지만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난 네 그림자가 아니야. 이제는 내가 진짜야. 공난숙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외쳤습니다. 요망한 계집년.
세훈이 자리에서 일어나 정원의 어깨를 감쌌습니다. 그만하세요. 지금 제 앞에 있는 사람이 영채 씨입니다. 그게 진실이든 거짓이든 나는 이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순간 기자들이 몰려들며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셔터 소리가 번개처럼 번졌습니다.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며 소리쳤습니다. 회장님, 기사가 터졌습니다. 가짜 며느리 스캔들 이미 메인에 올라갔습니다. 공난숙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영채의 얼굴은 분노로 물들었습니다. 정원은 눈을 감으며 속삭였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그리고 헤라는 멀리서 이 모든 소식을 전해 들으며 혼잣말했습니다. 사진 속 고민형을 떠올리며 수아. 이제 모든 가면은 벗겨지고 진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원이 지켜낸 이 선택 과연 끝까지 이어갈 수 있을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